현재 시각 오전 4시 10분, 5시 반에 만나서 가야 되기 때문에 가야지!
제가 꼬닥에 지원하게 된 계기는 제일 먼저 저희 학교에서 전액 지원을 해줬고 걷고 싶었다는 느낌이 강해가지고 그래서 지원을 해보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제주도로 가다 보니까 겸사겸사 놀지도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강했던 것 같아요. 해변가 주변에 있는 쓰레기들을 줍기도 했고 걸으면서 쓰레기를 줍는 플로깅이라는 활동도 하면서, 그래서 단순히 걷는 것만 하는 게 아니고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하면서 조금 뜻깊은 시간들을 많이 보냈던 것 같아요.
오늘 4일차인데 4일차 소감이 어떤가요?
아, 진짜 방금 차 지나가는데 차 타고 싶습니다.
<laughs> 화이팅!
힘든 점이라고 하면은 일단 해가 너무 강했어요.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해가 없었는데 거의 막판쯤에 해가 뜨다 보니까 보이는 대로 이제 다 가리고 있었어요. 그냥 검정색으로. 이런 활동들 하면서 진짜 바다에 쓰레기가 많구나를 느꼈어요. 플라스틱 같은 경우에도 바닷바람하고 그런 세월의 풍파를 너무 많이 견뎌가지고 만지자마자 그냥 바스러지더라고요. 그거 보고 아, 쓰레기는 진짜 많고 우리는 아직 쓰레기 수거 능력이 떨어지고 있구나를 느끼게 됐던. 만약에 제 돈 <laughs> 들였으면은 솔직히 좀 힘들 수도 있었을 텐데 학교에서 대학교 지원을 해주니까 좀 더 마음 편하게 갔다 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도 만약에 학교에서 이런 행사가 있고 지원을 해준다 그러면은 진짜 좋은 기회니까 잘 신청하셔가지고 좀 재밌게 잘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너무 고생하셨고 진짜 좋은 기회였고 좋은 추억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음 연도에도 이제 똑같이 보고 싶은데 여러분들 다 참여해 주실 거라고 믿고 다음 연도에 다시 한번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